Sowony 놀이터. 쿨쿨쿨쿨쿨쿨쿨쿨쿨쿨쿨. 아, 간지러워. 웽, 윙. 아, 시끄러워. 아, 뭐야. 아, 간지러워. 아, 설마 나 목에 물린 거야? 바퀴벌레다. 아, 우리 집에 왜 이리 벌레가 많은 거야? 안 되겠다. 소식후에 전화를 해야겠어. 거기 소식후 맞죠? 모기가 많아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기만 해도 벌레가 엄청 오글오글 많구만. 잠자기 어려웠겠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것만 있으면은 벌레를 다 퇴치할 수 있어. 먼저 퇴치하기 전에 마스크부터 쓰자. 마스크. 그리고 나도 이제 마스크를 써볼까? 준비 완료! 이제 다 퇴치해버려! 시안아, 먼저 너가 들고 있는 청소기 좀 줘봐. 알겠어, 누나. 간다, 쏘. 오! 없어졌다. 윙! 오! 두 개는 잡았어. 나이스. 이제 나는 모기를 잡아야지. 우후후. 이걸로 내가 모기를 퇴치해주마. 거기서 시치치치치치치. 오, 꼴 좋다. 후후후. 칙칙칙칙칙칙. 오, 마지막 한 마리 간다. 정면 스프레이. 소소소소. 후후후. 난 모기 다 잡았다. 화장실에 파리가 있다고 했는데. 후후후후. 파리들 내가 다 잡아줄게. 후후후후. 간다. 찹. 오, 안 되네. 얘 좀 끈질기다. 찹찹찹찹찹 찹찹찹. 오, 잡았다. 파리, 넌 이제 내 손 아니야. 후후후후. 마지막으로 소독 알코올을 뿌려주자. 먼저 파리가 있던 현장. 칙칙칙칙칙. 그리고 모기가 있던 현장. 칙칙칙. 여기도 칙칙칙칙칙. 다 됐다. 와, 정말 깨끗해졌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넵, 저희는 이만 떠납니다. 바이바이.
자, 오늘도 열심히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야지. 냉장고를. 야! 지잖아! 으아! 그럼 이 채소는 사용할 수 없는데. 그러고 보니 요즘 벌레도 많고 모기도 나오고 파리도 여기저기서도 나오고 안 되겠다. 소식코를 불러야겠어. 여기에 전화번호가 써있네. 8282 5353. 안녕하세요. 여기 소식코 맞죠? 저희 음식점 주방에 너무 벌레도 많아요. 없애주세요. 알겠습니다. 금방 갈게요. 소식코가 왔습니다. 뭐 이렇게 빨리 오다니. 잘 부탁드립니다. 음식점이라서 더 많은가 봐. 우리 빨리 깨끗하게 만들어주자. 좋았구나. 윙. 오, 요거도 약간 수상한데? 팥 아닌가? 짝! 윙. 바퀴벌레는 다 잡은 것 같아. 파리를 이제 잡아볼까? 파리. 자, 다음 모기다. 모기를 잡아보자. 칙칙칙칙칙칙칙. 마지막으로 치. 칙칙칙칙칙칙칙. 여기 안에도 쥐가 있다고 했는데. 치즈 때문에 온 거군. 칙칙칙칙칙. 으악, 여기가 너무 깨끗해지고 있다. 다른 곳으로 찾으자, 얘들아. 깨끗해지고 있는 게 너무 싫어. 휴, 쥐들이 다 도망갔어. 뭐 먹지 모르니까 쥐끈끈이를 놓자, 여기다가. 여기 쥐끈끈이는 어디다가 놓으면 좋을까? 여기다가 놓자. 여기가 쥐구멍이랑 가까워서 잘 안 올 것 같아. 자, 다 됐어요. 오, good, good, good. 후, 고맙습니다. 식당은 음식이 많기 때문에 깨끗이 청소를 잘 해줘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아까 전에 잡은 해충들 정리해볼게요. 이 해충은 파리예요. 여름철에 흔히 볼 수 있으며 음식물이 더러운 곳에 잘 모여드는 벌레이다. 비대해충은 이제 날아다니는 해충이에요. 파리 붙여볼게요. 그 다음 모기. 주로 밤에 활동하면서 암컷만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다. 사람들 간에 병균을 옮길 수 있다. 모기도 당연히 비대해충이죠.
그 다음은 바퀴벌레. 식중독과 천식, 아토피아 등을 유발하고 100여 종의 병균을 보유하고 있다. 번식력이 엄청나다. 보행해충. 보행해충은 걸어다니는 해충을 말해요. 그 다음 아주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쥐. 전선을 갖는 습성이 있어서 화재 위험성이 있고 식중독과 같은 질병을 유발시킨다. 당연히 쥐도 보행해충이겠죠? 쥐가 뭐가 묻어있어요. 여기다가 비닐복은 보관해요. 여기가 너무 웃겨요. 오늘은 해충 퇴치 대작전을 해봤어요. 해충은 더럽고 습한 곳에 잘 나타나는데요. 저도 앞으로 엄마를 도와서 청소 열심히 해야겠어요. 여러분들도 해충 퇴치 대작전으로 즐겁고 유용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